아빠가 이 예고도 없이 이렇게 오면 어떡해.
캔디건.
캔디바. 빨리 빨리 빨리. 자, 먹었다 쳐. 그래. 먹은 거야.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세요. 간니가 없어요. 닌니예요. 나 홀로. 엄마, 아빠한테 카톡 왔어요.
응? 뭐라고 카톡 왔는데?
아빠가 입이 심심해서 간식을 좀 샀어.
그걸 왜 리은이한테?
혹시나 닌니가 찾아서 홀라당 다 먹어버릴까봐 닌니한테만 살짝 얘기하는 거야. 엄마한텐 비밀이야. 꼭 지켜.
왜 뭘 비밀이래? 갑자기?
응.
아빠 되게 찔렸나 보다. 그래서 어디 있대 그게? 근데 그거 엄마 알면 안 되는 거야? 찍고 있는데?
페이퍼. 종이.
종이 어디?
그리고 LOL.
Paper LOL? 그게 뭐야?
정답해 보자면 페이퍼가 이제 종이잖아요.
응?
종이로 만든 뭔가가 들어갈 수 있게끔. 그리고
저거 아니야 저거? 저거? 그거야?
LOL.
왜? 맞아? 거기 숨긴 거야? 이런! 이거 니니한테 들킬까봐 엄마한테는 비밀로 하고 서로 나눠 먹자고 지금 작당하려고 지금 카톡 보냈는데 딱 걸린 거구만? 먹어 먹어. 아싸!
딩동댕동.
뭘까? 뭐야 그건 또?
삼각김밥 젤리?
우와, 뒤에 똑같아?
뒤는 똑같아요.
헉. 우와.
콜라 맛. 이렇게 안에 찐 들어있는데
쉬어.
새콤달콤한 콜라 맛. 왕포도알 젤리. 이건 엄마도 같이 먹어요. 오! 오! 폴라포 냄새야 이거.
조금만 하나 주세요.
응?
맛있어? 안 쉬어?
아니요.
엄마 눈이 왜 이래? 살짝 신데. 먹을만 합니다. 괜찮은데? 그건 뭐야?
약간 징그럽게 생긴 징징이?
오징어, 오징어.
아우 힘들어.
그러면은 그걸 먹는 거예요?
<laughs> 왜?
여러분 이거 사지 마세요. 진짜 맛없대요. 그냥 물에다가 설탕 왕창 넣고 거기다 이 젤리 그거 넣고 이제 여기다 봉인시킨 것 같아요.
아, 진짜? 옥수수 푸딩 맛.
근데 공짜라면 먹지.
아주 맛없지는 않아. 참 많이도 샀다, 많이도 사. 그건 또 뭡니까?
풍선껌 묻은 오리.
어!
말랑이 말랑이 말랑이.
어, 맞아.
아, 여기 안에 풍선껌이 들어있어요.
에?
약간 냄새가 약간 공장 냄새 나는 기름 냄새?
아, 진짜? 무슨 껌에서 기름 냄새가 나? 왜?
딱딱해.
못 씹을 정도로 딱딱해?
풍선껌 맛있어요. 약간 어디서 먹어보는 약간 망고 맛?
아, 그래?
그런 맛인데 이게 기름이 나고 공장 냄새 나요.
아, 진짜?
막 풍선껌 맛있네. 고래밥.
에? 고래밥?
이 고래밥이 초코가 나왔대요. 첵스 초코 맛인데 좀 더 맛이 강한 맛? 맛있다. 생각보다 맛있는데 이거?
표정이 말을 다 해주는 것 같아. 진짜 맛있는 거야.
먹었던 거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요.
그 오징어 게임으로 해가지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우산, 별, 세모.
무슨 모양이 있어요?
왜?
오, 안 부러졌어.
오. <laughs> 보여줘, 보여줘.
이거 복숭아 맛 나요. <laughs> 복숭아 향 나요.
안에 뭐 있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뭔 일이야?
잔망 루피 젤리.
두피를 잔인하게. 왜, 또? 왜, 뭐야, 뭐?
엄마 아빠가 주시는 약간
약? 자, 아빠 거. 뭐야, 이게?
달고나.
망쳤을 때 이렇게 막 부셔먹는.
맞아, 딱 그 맛이네.
우와!
언제 초코볼. 와,
왜?
팝핑 캔디.
자, 스톱. 어? 아빠가 지금 온다고? What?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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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일단 진짜 맛있어 이거. 남겨야겠다.
지금 아빠가 이 예고도 없이 이렇게 오면 어떡해.
캔디건.
캔디바. 빨리 빨리 빨리. 자, 먹었다 쳐. 그래. 먹은 거야.
혀에다가 대면 문짝이 나는 것 같아요.
응. 그래? 나머지는 다 우리 뭐 아는 것들인 것 같아. 이거 또 있네.
네.
또 왕포도알 또 샀어.
자,
응.
여기에 이렇게 모양들이 있어요.
이거 무슨 판박인가 보다. 판박이.
네, 토끼.
응. 에? 아무 모양이 없는데요. 아빠 오겠어.
그럴 수도.
아빠 오겠어. 이번엔 축구예요? 축구공? 그냥 먹으면 어떡해.
아, 그래, 패스, 패스.
아예 해봐, 애. 아무것도 없어.
적응해야 돼, 이거는.
아빠 온다, 아빠 온다. 소미가 아빠 냄새를 기가 막히게 알았나 봐. 응, 빨리 빨리. 자, 우리 인사하고 빨리. 자, 여러분, 완전 범죄. 완전 범죄. 우리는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그럼 빨리 먹고. 응. 자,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안녕. 남편 미안해. 미안해.
일단 오늘 찌그러지고 있던 거.
어? 그 내일 찍어, 내일 찍어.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